사실 날개 취업하는 게 뭐 어디 쉽냐라고 하면 그건 당연히 아니겠죠. 현실에서 대기업 취직하는 것보다 더 어려울 텐데. 근데 그래도 정말 가기 싫은 회사 하나 정도는 있잖아요. 전 거기가 W사예요. 우리 림붕이들 다 알다시피 W사는 림버스 시점에서 이제 다 망해가는 회사기도 하고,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빡센 게 일반인이 저기 취직하면은 보통 정리직으로 갈 거란 말이죠. 정리직이라고 하면 열차 운행 끝나면 우리가 저런 거랑 싸워가면서 열차 청소해야 하는데 자신 있어요? 전 없어요. 아무리 날개 장비가 좋다곤 하지만 그게 백 퍼센트 나한테 지급된다는 보장도 없고, 운 좋으면 토머리 같은 거, 운 나쁘면 혈귀나 특색 해결사 같은 거 상대해야 하는데 전 그런 거 무서워서 못해요. 차라리 다른 회사 가고 말지. H사 가면 시춘이 볼 수 있나?